반갑습니다. 파도코인입니다. 자, 오늘 월드 리버딥 파이낸셜 살펴볼 건데 최근에 거래가 엄청 실려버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바닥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투자를 하게 되는데 생각보다 빨리 가지 못하면 조금 당황스러워하는 것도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이전에 업비트 상장 됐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대량 거래가 좀 터졌던 자리에서 위로 올라가는 듯 했지만, 결국 밀려버렸거든요? 저는 이런 자리는 결국 매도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저는 차트를 보는 게 아니라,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기 전에, 재단의 움직임을 봐요. 더 정확하게는 재단 스케줄인데요. 이게 가격을 올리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월드 리버 디파이낸셜의 재단 스케줄 싹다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거 잘 활용하셔가지고 수익 기회로 꼭 살려 보시길 바랄게요. 자, 최근 3개월 동안 업비트 기간별 상승률을 놓고 봤을 때이 멘틀이라는 코인이 1등입니다. 77% 올랐고요. 그전에는 뭐 160%까지 올랐는데, 최근 일주일 한달 사이에 하락폭이 커지죠. 자, 그런데 왜 이렇게 오르고 내릴까? 뉴스를 검색을 해봐도 별 특별한 내용이 없어요. 뉴스도 오래전에 나와있고. 자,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멘틀 홈페이지입니다. 락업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UX링크의 지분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때가 언젠가요? 2024년 12월이죠. 한마디로 2025년에 대한 스토리가 열리게 된 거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 락업을 통해서 가격을 띄울 수 있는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다는 라 거죠. 자, 그래서 2024년 박스권에 갇혀 있던 이 멘틀이 2025년 1월부터 조정은 받았지만은 박스권을 뚫고 자, 그 피치를 보여줬습니다. 상당히 크게 움직였죠? 그러면서 업비트 기간별 상승률 1등 코인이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지분 이야기가 나오면서 글을 올렸는데 결국에는 이 재단 스케줄이 가격을 올리는 1등 공신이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사람들 절대 운으로 내지 않습니다. 결국 이 재단이 어떻게 움직이고 언제 올려서 밀어버리는지 그 스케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수익을 내는 거죠. 자, 이걸 알게 되면 지금부터 이 시장이 다르게 보일 거예요. 진짜 수익은 재단 스케줄에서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멘틀재단이 파트너사에게 요청했던 락업, 그다음에 자, 유동성 관리 그리고 마케팅 플랜부터 자, 한마디로 재단 스케줄을 나열한 문서인데 여기 보시면 락업에 대한 스토리가 있죠. 그래서 2025년 1월 1일부터 자, 락업 이벤트가 시작이 되고 전체 물량의 70%가 진행이 된다. 멘틀 코인에 대한 스케줄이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좀더 화면을 아래로 내려놓고 보시면, 타겟 프라이스도 0.5달러에서 2.8달러가 되어 있는데, 여기 0.5달러는 2025년 바다 가격이고, 2.8달러는 최근에 고점을 찍었던 가격대에요. 자, 그리고 기간을 보시면은 올해 10월 말에 이 가격을 형성을 한다, 이런 얘기가 나와있죠. 자, 한마디로 코인은 단순히 가격을 올리는 게 아니에요. 가격을 올리고 이 세팅한 가격 안에서 움직이는데 이 날짜와 함께 활용을 하게 된다면 누구나 가장 싸게 사서 비싸게 팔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월드 리버티가 차트 만들고 있거든요. 그런데 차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재단 스케줄이죠. 왜냐 차트 자체는 경우의 수를 두 가지 이상 가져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일부터 거래가 붙고 위로 올라가면 바닥이라고 해석을 할수 있지만, 자, 거래가 안 붙어버려요. 오히려 빠져버리겠죠? 이렇게 경우의 수가 존재를 하지만 재단 스케줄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로지 딱 하나의 방향과 기회를 알려줄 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쪽을 활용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큰 손들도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재단 스케줄 적극 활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 지금 가격대에서 팔지 않는 이유는 팔아봤자 돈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그러면 적극 활용할 수밖에 없겠죠. 매집도 하고 뉴스도 풀고 이슈도 풀면서 목표가까지 올리게 됩니다. 이게 바로 재단 스케줄이죠. 우리는 이 재단 스케줄에 나와 있는 목표가 날짜에 맞춰 가지고 팔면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만 월드 리버티의 이 재단 스케줄을 제가 영상에서 공개 개적으로 오픈해버리면 수급이 꼬여요. 그러면 진짜 필요하신 분들이 사실을 못하거든요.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9612-1134로 월드 리버티라고 문자 주시면 재단 스케줄 보내드릴 거예요. 거기 저점 나와 있습니다. 새로 사셔도 되고 더 사셔도 되는, 되는데 보내드린 날짜, 목표가에서는 꼭 팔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이미 많은 분들이 이걸로 재미보고 계시죠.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내년에 코인 시장의 핵심으로 성장할 이코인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려고 하거든요. 자, 트럼프 일가가 운영하고 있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자, 부품 꿈을 안고 바이낸스부터 업비트까지 상장이 되었는데, 자, 지금 재미는 그렇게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보면 좀 달라져요. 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 초기에 투자했던 사람들의 매집 단가가 0.015달러예요. 여기가 우리나라 돈으로 14원대입니다. 지금 현재 많이 떨어져도 193원이거든요. 자, 최소 13배 정도 아직 수익 중이라는 거죠. 자, 한마디로 떡잎 있는 코인들은 초기에 잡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이 떨어졌던 가격을 만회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움직이기 시작했죠. 보시면요. 초기 투자자 이탈을 막기 위해서 USD1 여기에 대한 에어드랍을 진행을 하면서 물량 공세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포인트는 왜 에어드랍을 할까? 이건데, 결국에는 초기 투자자들의 이득을 지금부터 더 올려줘야 되거든요. 자, 한마디로 올라갈 코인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벌써 자 지금 시동을 걸고 있는데 자 트럼프 대통령의 아들들이 창립한 자 아메리칸 비트코인이 나스닥에 데뷔를 하자마자 상장 첫날 85% 급등을 했습니다. 무려 5번의 거래 정지가 나왔죠. 그러면 이쪽에서 주목하고 있는 스토리가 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 트럼프 일가는 결국 암호화폐와 금융시장을 연결하는 데 포커스를 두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발생되는 수수료가 엄청나거든요. 자, 그러면서 자, 기존 상장 절차를 우회하는 정책을 써가지고 계속 암호화폐를 전통 금융시장과 연결을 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테이블코인도 역시 마찬가지죠. 이런 가운데 트럼프 일가가 벌어들인 금액이 2조 8천억 정도예요. 자, 재밌는 거는 이런 가운데 트럼프 민코인부터 해가지고 관련 코인들이 엄청나게 움직이겠는데 지금 초기 투자자들의 이득을 추가를 시켜주기 위해서 새로운 행보를 보이는 스테이블코인 부동산 토크나 이쪽에서 한번더 움직이고 되면 반드시 급등하는 새로운 코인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지원사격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미증권거래 위원장 추가 지원 들어오고 있죠. 가상자산과 그 다음에 암호화폐 토크나를 최우선 과제로 삼아 가지고 암호화폐 시장을 일으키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워싱턴 dc에서 열린 핀테크 위크에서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한 거죠. 자, 그러면서 암암리에 찌라시가 돌고 있어요. 트럼프 일가를 비롯해가지고 수많은 코인 대가들이 이 코인을 매집을 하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자, 바로 이 코인인데 보시면 상장되고 한 차례 급빛치를 보여줬다가 지금 바닥을 헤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전에 초록색 구가만 움직여도 100배 상승이 나오고 이전 고점만 가더라도 1000배 상승이 나오는데 자, 이번에 나올 수 있는 스케줄로 인하면 훨씬 더 강력하게 움직일 수 있다고 라 봅니다. 내년 내 코인 계좌 역전을 위해서 반드시 잡아야 할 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 소문이 완전히 퍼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따로 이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이 코인을 공유를 하고 있거든요. 자, 이 코인은 화면에 제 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010 9612 1134. 자, 여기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겨 주시면 제가 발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문이 완전히 퍼져 가지고 매수 타점을 놓치면안 됩니다. 빠르게 올라가 버리거든요. 자, 그래서 매수 타점과 함께 재단이 설정한 목표가부터 재단 스케줄까지 싹다 보내 드리니까 기회를 꼭 잡아 보시고 자 다음 주부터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네로라하는 코인 거래소부터 글로벌 운용사까지 이제 슬슬 매수 입질이 시작된다 이런 이야기가 돌고 있으니까 잡아놓으시길 바랍니다. 자이 코인이 앞으로 움직이게 되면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코인이 아닙니다. 자, 재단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진짜 의도가 있는 코인이죠. 한마디로 재단 스케줄로 진짜 초 대형 급등을 볼수 있는 코인이거든요. 자, 그런데 막상 혼자 투자하시려고 하니까 외롭다고 느끼신다면, 자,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돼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관리해드리면서 큰 수익 안겨드릴 겁니다. 매일매일 괜찮은 코인들 공략을 하고 있으니까 함께 하시면 돼요. 코인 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장하는 시장이 아닙니다. 함께 성장하는 시장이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이 코인으로 반드시 따뜻한 연말 꼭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